네, 소룩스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일 퍼센트 캔들헌터입니다. 자, 오늘, 어, 이 소룩스가 지금 현재 장중에 마이너스 이십이 퍼센트까지 빠졌어요. 이십이 퍼센트. 자, 이렇게까지 하락을 하고 있는 와중에 지금 현재 이 무상증자, 어, 무상증자를 참여하셔가지고 일 대 십사 비율로, 어, 우선적으로 이 신주 배정 기준일을 넘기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현재 지금 계좌에, 어, 아마 마이너스로 기록이 되어 있으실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는 아니 뭐 일 대 십사 무증 받아가지고 나는 크게 수익 낼 줄 알았는데 왜 내 계좌에는 지금 마이너스로 찍혀있냐. 심리적으로 지금 불안하신 분들 되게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 모두가 이제 경험이 없다 보니까, 어, 그리고 이런, 어, 실질적인 계산식, 무상증자 이후에 주가 계산식에 대한 부분들을 잘 모르시기 때문에 조금 그러한 마음이 생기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오늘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핵심적인 내용들은요. 우선적으로 이 무상증자 이후에, 어, 현재 주가 계산식, 자, 이 개념들을 알고 계셔야지 실질적으로 내가 수익이 났는지 안 났는지에 대한 개념을 정립할 수가 있어요. 개념 정립. 왜? 사실상 원래 이 무상증자 전과 후가 주가 자체가 틀려지기 때문에 내가 이게 수익인 건지 마이너스인 건지 알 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무상증자 이후 주가 계산식에 대한 내용들을 우선 제가 설명을 드릴 거고요. 자, 그러고 난 이후에, 어, 지금 현재 주가가 하락을 하고 있는데, 자, 언제 매도를 하면 가장 수익이 극대화되는지, 자, 이 두 가지가 아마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부분에 대한 내용들 중점적으로 한번 다뤄보도록 하고요. 영상 마지막에는 지금 현재 이 소룩스와 같은 마찬가지로 이천이십사 년도에 정말 왕대박이 날 수 있는 한 종목을 또 제가 준비를 했으니까 이 종목에 대한 정보도 꼭 챙겨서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는요, 어, 이 무상증자를 진행을 하게 되면은 기업 가치적인 변화가 발생하는 게 아니에요. 네, 일단은 기업 가치의 변화는 없지만 주식에 대한 수를 늘리는 겁니다. 주식 수를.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유통되고 있는, 어, 신주 배정 기준일 직전의 종가, 자, 신주 배정 기준일 직전 종가, 자, 이 부분이 사실상 무상증자 직전에 주가의 마지막 평가 금액이 되겠죠. 자, 여기서 어떻게 계산식을 하느냐. 자, 어떻게 보면 일 플러스 지금 현재 무상증자가 진행되는 수치만큼에 대한 부분들을 더해서 이 종가를 나눈 가격으로 해가지고 실질적으로 기준가가 형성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권리락 이후에 이 기준가 금액이 사실상 뭐다? 내가 현재 가지고 있는 일 플러스 십사를 했으니 자, 한 주에 대한 기준가가 형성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부터 조금 이해하시기 힘드실 수 있는 분들을 위해서 쉽게 말하면은 자, 우리가 신주 배정 기준일 다음에 어떻게 보면 신주의 상장 예정일이 있으면 신주 상장 예정일. 자, 신주 상장 예정일은 내가 이제 받아야 될 권리에 대한 무상증자 주식이에요. 이거를 지금 받지 않았다는 거예요. 지금 현재 주식 계좌에 표시되어 있는 거는 신주 상장, 그러니까 신주 배정을 받기 직전에 이 한 주에 대한 기준 가격 기준으로 해가지고 손익이 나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마이너스로 찍혀 있든 수익이 되든 그런 걸 떠나서 지금 현재 이 개, 어, 기준가, 이 기준가가 지금 확인된 바로는 천팔백삼십삼 원이에요. 일팔삼삼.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천팔백삼십삼 원보다 현재 주가가 위에서 유지가 되고 있다라고 한다면은 우리가 원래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주가 대비 손실폭보다는 결과적으로 열네 주에 대한 부분들이, 자, 신주 배정 예정일 자체가 지금 보시게 되면 상장 예정일이 일월 이십육일이죠. 자, 이 일월 이십육일에 나머지 열네 주에 대한 금액이 들어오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쉽게 생각하면은 현재 주가가 오천 원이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곱하기 십사를 해보십시오. 얼만가? 그러면은 칠만 원이 되겠죠. 자, 그럼 실질적으로는 이 주가가 오천 원이다 할지라도 주가에 대한 가치는 칠만 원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어떤 말씀이신지 이해되시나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 우리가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고 난 다음에 아마 신주 상장 예정일 임박 시점이 오게 되면은 당연히 주식수가 늘어나기 때문에 주가는 이 기준가에 맞춰서 비슷하게 조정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 천팔백삼십삼 원 근처까지 가거나 아니면은 추가적으로 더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예, 그렇다라고 하면은 우리는 이 열네 배, 그러니까는 열네 배 수에 맞는 주식수가 들어오기 직전에 이 일에 대한 비율을 어떻게 정리하는지가 뭐다? 실질적인 수익률이 된다는 거예요. 자, 어떤 말씀이신지 이해되시나요? 자, 이러한 개념들을 정확히 알고 계셔야 되기 때문에 지금 천팔백삼십삼 원보다 위인 금액에 대한 금액 주가에 지금 현재 주가가 오천백 원이죠. 그럼 여기 오천백 원에서 천팔백삼십삼 원을 뺀 차익 금액에서 십사를 나누게 되면은 실질적인 수익률이 환산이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제가 영상에서 이렇게 두서없이 말씀드리다 보니까는 조금은 이해하기가 힘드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특별히, 어, 이 소룩스 리스크 관리 보고서 파일을 준비했어요. 백날 입 아프게 설명한다 한들 한 줄로 간략하게 구체적으로 어떻게 계산을 하면은 수익 날 수 있고 어떤 식의 금액 이상대가 직접적으로 손익분기점인지에 대한 내용들이 담겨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 관련된 파일에 대한 내용들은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실질적으로 우리 흔히 알고 있는 K사와 이 M사의 메인 애널리스트들이 지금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그 내용들에 대한 부분들을 구체적으로 정리를 한 분석 자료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월 달에 어, 추가적으로 노출될 예정 공시 두 개와 뉴스 한 개에 대한 내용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아리바이오 상장 관련된, 우회 상장 관련된 이슈 내용들에 대한 부분들 포함해가지고 무상증자 이후에 어, 소룩스가 현재 지금 어, 예정 중인 공시 내용들도 포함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삼월달 기업 감사 보고서 제출 시즌 대비해가지고 우리가 어, 어떤 리스크가 있는지에 대한 내용들을 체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한 자료까지 자, 모두가 포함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리스크 관리 보고서 파일 어, 한번 확인해 가지고 내가 조금 매매에 참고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번호로 자, 소룩스라고만 적어서 전송을 해 주신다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었던 이 신주 배정 기준일에서 형성되어진 주가, 그리고 거기에서 마련된 기준가 대비해가지고 이 신주 상장 예정일에서 발생되는 차익금을 계산하는 방식에 대한 내용들과 지금 제가 예상되는 수익금에 대한 부분들이 어느 정도 수익률이 발생되는지 바로 제가 계산식을 공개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번호로 자, 소룩스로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분들께 제가 특별히 보내드리는 리스크 보고서 파일인 만큼 우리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도에 어쨌든 정말 큰 수익 한번 만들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이 큰 수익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필요한 이 왕대박 종목. 자, 지금 소룩스와 마찬가지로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있는 이 종목, 지금부터 제가 이어서 바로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끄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왕대박 종목. 자, 유효율이 무려 만 삼천 퍼센트를 자랑하는 현금성 자산이 아주 많은 기업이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이제 막 최저점을 형성을 하고 매수의 기회를 주고 있는 자리인데요. 이미 지금 기관과 외인, 자, 그리고 수많은 메이저 세력들은 이미 바닥에서 물량들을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단위 금액이 보이시죠? 자, 백만 원 단위 금액인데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칠백사십억을 순매수 중에 있고요. 자, 그리고 기관 같은 경우에도 오백칠십억. 자, 그리고 보시면 연기금이랑 사모펀드가 들어왔어요. 자, 지금 각각 이백사십억, 이백이십억으로 자, 작은 규모가 아닌, 자, 이렇게 일천억 가까운 자금들이 현재 지금 전부 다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연기금이 들어왔다는 말 자체는 안정적으로 주가를 우상향시킬 의지가 있을 때만 들어오는 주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현재 지금 시점에서 자, 연기금도 이렇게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사실. 자, 이 부분들이 주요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현재 지금 보이시는 차트가 주봉 차트인데, 자, 저점을 형성하기 위해서 하락 추세를 이어가던 와중에 바닥 구간에서 바로 대량 매집이 들어왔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시도를 하고 한 차례 눌러준 시점에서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자, 이렇게 반등 초입 구간에 위치한 종목이다. 자, 바로 차트를 보시는 분은 다들 아실 겁니다. 자, 이렇게 추세의 변곡 시그널이 나와준 자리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최저점인 구간인 만큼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매수를 해야 된다. 자, 이렇게 일단 강조를 드리면서요. 지금 단순히 그냥 뭐 차트가 저점이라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다섯 가지 투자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왕대박 핵심 투자 포인트. 자, 첫 번째 같은 경우는 국내 일 위 핀테크 D사와 합작법인을 설립을 했다. 자, 일 년 유보금만 무려 삼조 원. 자, 국내 일 위 핀테크 D사가 실질적으로 유보금 삼조 원을 가지고요. 이 엔에프티, 자, 증권형 토큰 관련 사업을 추진을 하고자 지금 계획 중에 있는 종목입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만 삼천 퍼센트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현금성 자산에 대한 가치가 엄청 크기 때문에 주가를 부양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 고배당 정책이라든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관과 외인, 연기금, 너나 할 거 없이 메이저 수급들이 현재 모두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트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을 시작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못해도 최소 이, 어, 이천이십사 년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예상하는 종목인 만큼 지금 현재 구독자 여러분들이 꼭 한번 관심을 가지셔서 접근을 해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오늘 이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종목, 어, 내가 한번 받아서 어, 수익을 내보고 싶다. 이천이십사 년도에 정말 한번 왕대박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번호, 자, 여기로 왕대박이라는 단어만, 어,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요. 제가 이 영상 마무리하는 대로, 어, 그리고 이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특별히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왕대박 종목을 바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꼭 한번 받아보셔가지고 이천이십사 년도 자, 일 년 내내, 어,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